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모든 성덕의 식구들에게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은 2020년 3월 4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잠언 10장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사실 잠언이라는 것은 교훈이 되고 경계가 되는 짧은 말을 잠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전체적인 줄거리를 분석하는 것이 크게 의미 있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들이 이 성경을 읽으면서 한 구절 한 구절, 은혜되는 구절, 내 가슴에 와닿는 구절 여러분들이 묵상하시면 그 구절이 오늘의 묵상이 되어질 겁니다. 자, 오늘은 잠언 10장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불의의 재물은 무익하여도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주리지 않게 하시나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하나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의인을 기념할 때에는 칭찬하거니와 악인의 이름은 썩게 되느니라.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거니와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리라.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눈짓하는 자는 근심을 끼치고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느니라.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지혜 없는 자의 등을 위하여는 채찍이 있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까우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요 가난한 자의 궁핍은 그의 멸망이니라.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르느니라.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 까느니라. 미움을 감추는 자는 거짓된 입술을 가진 자요 중상하는 자는 미련한 자니라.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의인의 혀는 순원과 같거니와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느니라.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는 것 같이 명철한 자는 지혜로 낙을 삼느니라. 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거니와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 같으니라. 게으른 자는 그 부리는 사람에게 마치 이의 식초 같고 눈의 연기 같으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지느니라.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요 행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니라. 의인은 영영이 이동되지 아니하여도 악인은 땅에 거하지 못하게 되느니라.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패역한 혀는 배임을 당할 것이니라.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거늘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하느니라. 아멘. 오늘 잠언 10장에는 참 많은 경구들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은 본문을 읽는 동안에 어떤 구절이 가슴에 와 닿았는지요? 또 그 구절 한 구절 한 구절이 오늘 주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그런 말씀이라고 묵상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저는 특별히 이 말씀을 읽으면서 말, 입, 입술, 말에 대하여서 주목해 보았습니다. 6절 말씀에 이런 구절이 나오지요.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또 8절에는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느니라. 그리고 11절부터 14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지혜 없는 자의 등을 위하여는 채찍이 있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까우니라. 계속해서 입, 입술, 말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또 19절부터 21절까지 보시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의인의 혀는 순은과 같거니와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느니라. 또 마지막 31절 32절에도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패역한 혀는 배임을 당할 것이니라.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거늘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하느니라. 아멘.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말이 참 중요해요. 야고보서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지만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결국 지혜로운 사람은 지혜로운 말을 하는 거예요. 덕을 세우는, 살리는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복을 받습니다. 악인은 미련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독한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자기도 멸망하게 될 거예요. 이거 우리가 상식적으로 다 아는 내용이에요. 그러나 말에 실수하지 않기가 얼마나 어려운지요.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곧 온전한 사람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주님의 도우심을 더 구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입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입술의 문을 지켜주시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말에 지혜로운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요즘 말 조심해야 되는 때예요. 섣부른 말들 함부로 뱉어서 일파만파될 가능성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말을 많이 하기보다는 덕을 세우는 말을 하려고 애쓰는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